안녕하세요. 나 혼자 뽑다의 뽑짱입니다. 자, 오늘의 뽑기 까꾸로 출고통 <laughs> 이 친구를 하러 왔는데 메인이 아직은 살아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 요, 일곱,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다, 요, 여덟 개가 살아 있는데 어떤 분이 이렇게 또 올리다 가셨네요. 뭐 하신다고 열심히 하셨나 본데 어쨌든 메인은 살아 있고요. 좋아요. 그러면 저기 앞에 있는 친구들이 너무 막 지금 어수선하죠. 이 친구들을 먼저 뽑아내야 될 것 같아요. 아, 어떻게 뽑아야 되나? 저 앞쪽에 있고 저 친구가 이 친구가 지금 저쪽 타이에 살짝 걸려 있는데 한번 이걸 뽑아 볼게요. 뽑을 수 있으려나? 무게감이 있어가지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중간에 편집이 되더라도 양해 부탁드리면서 뽑기를 시작할게요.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고. 지렛대 원리식으로 끌고 들어가기면서 하면 되는데. 그렇지. 아, 힘이 없나? 다시 한번. 한 발과 두 발 끌어당기. 안 되나? 한 번 더. 두 발과 한 발. 아, 뭐가 될 것도 같은데. 타이에 걸렸구나. 아, 아까 제가 설명한 대로 타이에 걸렸었죠. 저 오른쪽 타이에 걸렸어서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힘이 좋으니까 끌고는 가죠. 그러면 한 번 더. 아흐. 제가 하나가 물고 터지면은 될 것 같은데. 이야. 아, 너는 왜 걸리는데? 두 발에 한 발. 그래, 이거야, 이거. 쓱 들어. 그렇지.
그래, 이거야, 이거. 쓱 들어. 그렇지.
쓱 들어야 돼, 그렇게. 자, 봅시다. 메인은 아니겠지만 한번 볼게요. 메인은 아니겠지만 한번 보도록 하지요. 아이고, 손가락 아파. 그렇죠. 메인일 수가 없죠. 입구에 있는 거는. 하나는 뽑았는데 이제 두 발에 한 발각이 나왔는데 두 발, 아니, 한 발이네. 자, 살짝만 다시 할게요. 자, 한 발에 한 발도 괜찮고 두 발에 한 발도 괜찮아요. 건들기, 요! 도로 나오면 어떡하니? 아, 두 발에 한 발을 원하는 건데 잘 안 되네요. 아하.
자, 걸었어요. 자, 걸었는데 과연, 그렇죠.
자, 걸었어요. 자, 걸었는데 과연, 그렇죠.
두 발에 한 발이, 한 발에 한 발이 됐네요. 자, 이 친구도 아닐 거예요, 아마. 아닐 건데, 아이고, 나와줘 있어. 이 친구도 아닐 거예요. 뭐 처음부터 버즈 라이버 나오려고요. 그렇죠. 메인키는 아니죠. 메인키는 아니고. 할 수 있어요. 가능해요. 아, 감 좋았는데. 감은 좋았는데 운이 안 따랐고요. 감은 좋았는데 운은 안 따랐고요. 자, 이제 나올 거예요. 무조건 100%입니다. 이거는.
무조건 100%입니다, 이거는.
자, 이 친구도 아닐 거라고 하고, 자, 어쨌든 이제 물꼬를 텄으니까, 자, 물꼬는 터뜨렸으니까, 뚜껑이 열릴 뻔했네. 메인 열쇠긴 하지만 아니에요. 커피나 수건, 뭐야, 통이 빠졌어. 이거 통 빠졌어요, 지금. 와, 큰일 날 뻔했어요. 통이 빠졌어요. 자, 이제 갖고 옵시다. 이 친구일까요? 저 친구일까요? 아, 이걸 어떻게 잡지? 어쨌든 끌고 와야 되는 거죠. 통털이를 해버릴까? <laughs> 통털이를 할까요, 그냥? 아. 야흐.
자, 두 발에 하나, 한 발에 하나. 아흐. 아, 제대로 걸었는데. 아, 그렇죠. 아, 운이 좋았어요. 이거는 운이 좋았으니까 제가 뭐 실력은 아니고요. 자, 이 친구도 메인이 아닐 거예요. 어? 잠시만요. 저 뭘 봤어요? 저는 지금 뭔가를 봤습니다. 뭔가를 봤어요. 뚜껑. <laughs> 빰! 메인 열쇠. 버즈 라이브 성공! 자, 갑시다. 테이프예요. 테이프 있는 게 버즈 라이브예요. 오케이. 버즈 라이브 성공했어요. 또 저렴하게 뽑진 않았지만 성공했네요. 오케이. 버즈 라이브가 나와주셨는데 물건 있음인데 물건이 없어요. <laughs> 물건 있음이라며 물건이 없어요. <laughs> 자, 메인키가 하나 아까 나왔었죠. 메인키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라이언 수건이라든가 커피인데 커피 아니고요. 라이언 수건 아니고요. 자, 스타벅스 쿠폰 같은데, 로레리아인데 2개. 게이드 엄마. <laughs> 로레리아 2개. 로레리아 2개를 뽑아냈고요. 그러면 저쪽으로 가서 한번 다른 상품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로레리아. 원래 제가 키가 3개가 맞나? 키가 왜 3개가 됐지? 자, 어쨌든 봅시다. 헷갈리는데 볼게요. 키가 3개라. 4개가 아닌데? 3개 뽑지 않았나? 토탈 4개 뽑았을 텐데. 누가 안 가져갔나? 아닌가? 아, 헷갈려. <laughs> 자, 얘는 잠깐만 올려놓고, 다 상품권 들어있을 거예요, 아마. 상품권인데 아마 그걸 거예요. 스폭이나 로레리아. 응? 키가 다 안 맞네? 어? 뭐지? 키가 다 안 맞았고요. 키가 왜 안 맞는 거 있었어?
자, 하나 더. 아니고요. 아니고요. 어? 이것도 아니야. 뭐지? 키가 안 맞는 게 있나요? 5개인데 하나, 둘, 셋, 넷, 5개가 맞는데 키가 안 맞는 게 있을 리가 있나? 사장님의, 그렇지. 사장님 실수로 하라고 하려 했는데 아니고요. 하나 더. 응? 하나는 진짜 안 맞네. 응? 하나가 안 맞아요. 뭐지? 자, 분명히 제가 키를 저쪽 거꾸로 출구통에서 망을 4개를 뽑았으면 키가 4개여야 되잖아요. 그러면 키가 하나, 둘, 그죠? 저기 앞 2개, 하나, 둘, 2개 뽑았죠. 2개 뺐고, 2개. 이거 지금 상품권하고, 그러니까 롯데리아, 그 다음에 스타벅스였어요. 2개. 그럼 저 4개. 2개 뽑고, 여기서도 지금 버즈 라이브 뽑고, 밑에도 뽑았어요. 키가 4개가 나온 게 맞는데, 이 키가 도대체 어디서 나온 키일까요? 알 수가 없네.
작업을 다 달려있는 거라 이렇게 꺼내서 하는 거라서 아니면
자, 소리가 안 들어가도 이해 부탁드릴게요. 소리 한번 빼봅시다. 자, 제가 지금 마이크를 뺐어요. 어떻게 들릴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거 하나씩 열어볼게요. 이제부터 1번부터 갑니다. 50번까지. 빠른 동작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1번부터. 아니에요. 누가 2번 열었고. 자, 키가 진짜 어디 있을까? 아니고, 아니고. 아, 진짜 황당한 일이네. 유튜브 각인가요? 아니에요. 아니고요. 19번도 아니고, 18도 아니고, 버즈 라이브도 아니에요. 이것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스위치 아니고, 4번도 아니에요. 아, 손가락 아파, 씨. <laughs> 아니고, 물건 있음. 아까 저기도 물건 있으면서 물건 없었어. <laughs> 사장님 지우셔야죠. 똑같잖아요. 스위치도 아니고, 버즈 라이브 이것도 아니고요. 25번입니다. 26, 27, 28, 29. 자, 30번까지 했고 아니에요. 아까 이 줄은 다 했던 줄인데 아니었고요. 혹시 모르니까 이쪽 한번 해볼게요. 아니고요. 그러면 이게 진짜 열려야 되거든요. 키가 고장난 건가? 고장난 키인가? 아, 이해가 안 가네. 전혀 안 돌아가거든요. 반대로 돌려도 안 돌아가고. 안 돌아가요. 그러면 이 셋 중에 하나가 나와야 돼요. 이제부터. 셋 중에 하나가. 하나, 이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번호가 몇 번이에요?
안 적혀 있어요.
아, 여기 있잖아. 이게 맞네. 내 예상이 맞아요.
무슨 아, 키 넘버 번호.
내 예상이 맞은 것 같아 지금. 왠지. 8075. 8075. 여기 8075 써있죠 뒤에. 한번 직접 보세요. 8075. 80 똑같은 숫자가.
아, 같은 키를 두 개를 갖고 있다는 얘기네.
그러니까 제가 예, 그러니까 제 예상은 이게 아까 저 기계 위에 올려놓으, 키 뽑으신 데 기계 위에 올려놓으셨다고 했죠.
예. 예.
그때 이제 그러고서 나중에 딱 게임 끝나신 다음에 꺼냈는데 키가 4개가 있어야 되는데 5개가 있다고 하셨죠.
5개가 있었죠.
제 예상은 여기 사장님이 이제 작업을 하시다가 이 키를 저 그 올려놓고 이제 막 작업을 하시다가 잊어버린 거예요. 거기 올려놓은 걸 깜빡한 거야.
아, 야.
그리고 이제 키가 없으니까 작업을 끝내야 되니까 여분 키가 있단 말이에요, 이게. 여분 키가.
그러니까 여분 키인데 여분 키를 갖다 제가 지금 생쇼를 한 거네. <laughs>
그러니까 예, 사장님 내가 볼 때는 실수한 거예요.
키에 넘버가 있습니다, 여러분. 키의 넘버가 뭐냐면 8075? 8075인가? 그 키를 찾아보니까 46번이라는 밑에, 아, 이게 36이에요. 46번이구나. 46번 밑에 키가 있는 키를 보니까 똑같은 넘버가 있어요. 8075, 그죠? 그러면 이 8075가 이것도 같은 넘버예요. 8075, 8075 똑같죠? 자, 이 키 하나는 여유분 키 같아요. 사장님 놓고 간 여유분 키 같아서, 아, 괜히 생쇼만 했네. <laughs> 자, 어쨌든, 자, 여기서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버즈 라이브는 제가 나중에 받아가도록 하고요. 이 키는 그냥 올려놓고 갈게요. 누군가 또 속을라나? <laughs> 자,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람, 댓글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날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바이! 짱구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알람, 댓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유.